안녕하세요, 조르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어, 덕구라는 아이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수에 사는 아이입니다. 그 제가 예전에 사회화 교육에 대해서 영상 올렸었는데 그 영상을 보고 열심히 <laughs> 하고 계시대요. 근데 한계점을 느낀다고 해서 저한테 사연과 영상을 찍어서 보내주셨어요. 음. 오늘은 이 아이 한번 소개시켜 드리고, 제, 저는 파주 살고 이분은 여수 살아서 어, 뭐 만나기 너무 힘들죠. 그냥 영상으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데까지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와 같은 사례의 강아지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지금 영상을 보시는 사람들도 잘 보시면은 이 내용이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자료를 준비했습니다. 어, 한번 보시죠. 보면 처음에 덕구가 주인한테 이제 먹이를 얻어먹고 산책을 잘합니다. 울타리를 치고 연습을 하죠. 이 점은 참 잘하신 거예요. 음. 얌전하죠. 네. 잘 따라다닙니다. 긍정 강화 잘하셨어요. 네. 근데 문제는 뭐냐? 자, 문제의 레브라도가 나타납니다. 바로 짖기 시작하죠. 네. 짖고 다시 주인 봅니다. 또 주인을 따라다니다가 한번 짖고 다시 주인 얼굴 보고 다시 또 짖습니다. 음. 지금 뭐 줄을 당기면서 짖고 있네요. 음. 이 상태로 갔다는 건 교육이 안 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주인 봅니다. 또 짖고. 음. 보셨죠? 그리고 다음 영상은 지금 견주님께서 덕구 아빠가 바디 블로킹 하려고 노력하는데 덕구가 전혀 신경 안 써요. <laughs> 신경 안 써요. 네. 그리고 지금 덕구한테 자극을 주고 있는 라브라도는 견주님이 여성분인 것 같고 하네스를 메고 있네요. 어, 덕구 아빠 말에 따르면은 지금 덕구의 상태가 그래도 많이 호전된 상태래요. 훈련을 해서. 음. 근데 이제 한계를 느낀다고 해서 저에게 사연을 주셨어요. 어, 거리가 멀기 때문에 제가 음, 영상으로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덕구가 이렇게 개줄을 끌어당기는 상태에서 그 상황을 계속 유지시키는 거는 애견 교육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사회화도 전혀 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제가 간단한 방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울타리 이렇게 쳐있죠? 참 잘하셨어요. 울타리 안에 지금 두 분이 앉아있는 그 나무 판때기 같은 게 있죠? 그 판때기를요, 저쪽 울타리 안쪽으로 옮기세요. 그리고 덕구가 그 판때기에서 엎드려 해서 기다리도록 만들어 보세요.
어, 서 있는 자세가 가장 흥분된 자세고, 그 다음 앉아, 그 다음 엎드려입니다. 엎드려는 가장 편안한 자세예요. 어, 개가 흥분하면 서 있어요. 편안하면 앉고, 더 편안하면 엎드려 있습니다. 어, 그런데 행동을 그냥 인위적으로 만들어내도요, 그 행동에 맞는 마음이 생겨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라도 개를 그냥 엎드리세요. 안, 엎드려가 잘 안 되면 앉아라도 시켜놓으세요. 줄을 잡고 엉덩이를 내려서 앉아를 시킵니다. 그 다음 먹이를 주세요. 그리고 아이 컨택하고 편안하게 쓰다듬어 주세요. 어디서? 그 네모난 테이블에서 계속 편안하게 쓰다듬어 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라브라도가 있죠. 라브라도가 줄을 메고 나타나야 됩니다. 하네스가 아니라 목줄을 하시고 라브라도 견주가 목줄을 한 채로 먹이를 주시고 얌전히 라브라도를 대기를 시키는 거죠. 그러면 둘의 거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덕구가 먹기, 먹이를 잘 먹는다. 그리고 편안하다. 그러면 조금 줄이세요. 다시 먹이세요. 편안하다. 조금 줄이세요. 이런 식으로 거리를 점점 좁히는 겁니다. 다 좁히, 어, 어느 정도 좁히고 나서도 덕구가 전혀 어, 라브라도를 신경 쓰지 않는다. 그러면 사회화 교육이 된 겁니다. 여기서 끝내세요. 둘을 섞으려고 하지 마세요. 만약에 덕구가 어, 먹이를 먹지 않는다. 그럼 다시 거리를 벌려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두 개가 전부 견주에게 집중된 상태를 유지시키는 게 핵심입니다. 어, 한 개가 흥분해 있는데 다른 개가 얌전해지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화 훈련을 할 때도 어, 막 정신이 산만한 애들하고 같이 사회화 훈련을 하는 게 아니에요. 얌전한 애들끼리 모여서 사회 교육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죠. 서로가 서로의 에너지를 복사하기 때문에 다른 개들이 얌전하면 그 개도 얌전하게 돼 있습니다. 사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no를 가르쳐 주는 거거든요. 어, 엎드려를 시킬 때 움직이려고 할 때 정확하게 no로서 잘못된 행동을 탁 끊어주고 엎드려 상태일 때 편안한 에너지를 전달하는 게 중요한데, no를 가르치는 데는 조금 약간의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섬세한 촬영이 필요해요. 개의 표정과 개의 행동, 그리고 시점이 어디인지 정확하게 그 타이밍을 설명해 드리면 좀 이해가 되실 텐데 그게 쉽지가 않네요. 왜냐면 저희 집 개들은 다 훈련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교정되어 가는 과정을 보여주기가 좀 힘들고, 또 어, 다른 개들을 제가 또 함부로 영상으로 올리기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음, 언제 기회 되면은 제가 그 부분을 잘 정리해 가지고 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조금만 가까워도 만날 수 있겠는데 여수와 파주는 너무 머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